예, 백사십 미터 나와있어요. 어, 이거 씨, 잠깐만. 타겟 어딨나 보이지도 않네? 어, 어딨지? 타겟이 어딨냐면은 저기 너머에 있는데? 이거 요쯤 어디 있을 거예요. 요, 여긴가? 어, 요, 요건가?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아, 백사십 미터 나와 있는 이유는 뒤에 공간이 없어서 더 가고 싶은데 잘 맞을지 모르겠어요. 임펄스 삼십사 한번 쏴볼게요. 한 영 점은 어지간히 맞춰놨는데 타겟 안에 뭐 몇 발은 들어가겠죠. 뭐 그래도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 어지간히 머네요. 이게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지금 여섯 발, 일곱 발 있는데 그 중에 한 발은 기시 한 개가 없고 그 중에 두 개만 들어가도 난 성공이라고 봐요. 일단 쏴보겠습니다. 들어간 건지 안 들어간 건지도 안 보여요. 여기 거리가 소리도 안 들리고, 소리나 들리면 이게 기시 없는 화살이네요. 추워가지고 뭐 활이 두두두두 떨려요. 그래도 햇빛 비치니까 조금 낫네요. 아, 어지간히 그래도 그 비슷한 데로는 계속 들어가는데요. 비슷한 데로는 들어가는데 확신이 없어요. 타겟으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논두렁으로 들어가는 건지. 재미로 쏘는 거죠, 뭐, 재미로. 영 점 잡기도 힘들어요. 왔다 갔다 씨. 다섯 번만 해도 일 킬로미터요. 이 추운데 나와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돈 벌려고 하는 거죠. 활 많이 사시라고. 많이 사세요. 아이고야. 딴 데 맞는 게 눈에 딱 보이네. 옆에 맞았어요. 지금 여기도 계속 닫고 이것저것 불편함 투성입니다.
어, 타겟에 맞는 소리 같은데? 비슷한데? 톡 소리가 나네. 몇 개나 들어갔나 한번 보죠. 여태까지 쏴본 것 중에 제일 멀리 쏴보는 거예요, 지금. 야, 영 점을 좀 다시 잡으면은 그래도 결과가 좋을 것 같은데요? 보세요. 약간만 더 아래로 놓고 쐈으면은, 아, 아래하고 왼쪽 타겟 안에 어느 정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오, 대단한데요? 임펄스? 브레이크 사이트 육 인치인데 이래 잘 맞습니다. 백사십 미터에 백사십 미터, 말이 백사십 미터지. 아, 다시 한번 쏴볼까요? 쏠까 말까. 아, 힘들어. 하, 일단 자, 다시 한번 쏴보겠습니다. 약간만 내리고, 약간만, 약간만 내리고, 이거를 왼쪽에 맞았지? 약간 왼쪽 맞았어. 아니다. 이렇게 왼쪽이지? 아니지, 아니지. 이쪽이지. 우와, 망했다. 어떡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laughs> 못한날 것 같아. 몰라. 추우니까 사람이 맛이 가네, 사람이. 아이고, 들어갔네. 방금 되게 서프라이즈 샷이었어요. 오, 난 터트릴 생각이 없었는데, 조준도 하기 전이었는데 손가락이 얼어서 서프라이즈 샷 나왔어요.
와, 기도 없는 화살이었거든요. <laughs> 기도 없는 화살. 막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laughs> 재밌어. 아직도 사탄 나는 기분인데? 조종기, 조종기 잘못됐나? 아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너무 내렸는데? 더 내리면은 기시 다 깨는데요? 아, 이게 다 내린 거구나. 다 내렸어. 조종기 다 내렸어. 더 이상 틈이 없어. 오조준. 역시나 한타. 방법이 없나 봐요. 거리를 좁혀야지. 응? 오조준 했어요. 지금 타겟 위쪽 방향으로 쐈는데 처음부터 오조준 할걸. 어, 들어가는 것 같아. 좌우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없나? 아까보다 못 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세요? <laughs> 경찰서에 끌려가요? 안 돼요. <laughs> 타겟이 깨끗해. 하나도 안 들어갔네? 연병 하나도 안 들어갔나 보네? 아, 이 영상은 나가린가?
아이고 뭐 조준기 세팅 실패. <laughs> 이제 이쪽 저쪽으로 막 돌리더라니. 어 근데 탄착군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오조준 했던 거 딱 한 발 들어갔네. <laughs> 아, 다시. 아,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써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요. 배송 준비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일단 왼쪽으로 조금 밀었거든요, 아까보다. 그리고 상탄으로 오조준 좀 하고 해볼게요. 음? 무슨 소린가? 아, 자꾸 여기 부대끼는 소리가 나니까 기분이 나쁘네요. 아마 좌우가 틀어지는 게 좌측이 이게, 이게 트러블이 생겨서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 맞아갖고. 음, 이건 몸이 좀 풀리는가 싶은데 날이 워낙 차서. 음, 이것도 아니야. 너무 안 맞네요. 오늘 활 쏘는 것 자체가 무리인 것 같아요. <laughs> 같은 미친놈이. 응? 타겟에 맞는 소리. 어, 팔도 막 부들부들 떨리고, 아, 되게 힘드네요. 진짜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해도 체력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쯤 되니까 자신감 있게 쏜 게 한 발도 없는 것 같아요. 다 그냥 활에 몸을 맡기고 내 멋대로 되라. 얘 멋대로 얼마나 잘 맞았나 한번 보자.
사십 미터 로딩 한 방 꽉 나면 활 엄청 팔릴 텐데. 오, 그래도 괜찮네. 이번엔 너무 오른쪽으로 <laughs> 옮겼나봐요. 오른쪽으로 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요. 한 발 어딨지? <laughs> 어디, 어딘가 있겠죠. 아, 아주 마음에 드네요. 활 자체는. 타겟이 조금만 더 컸으면은 쏘는 게 아주 재밌게 썼겠어요. 엄청 재밌었을 것 같아요. 타겟이 조금만 더 컸으면. 아, 여기 있구나. 깃 없는 화살이 항상 상, 상탄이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깃이 하나가 없는데도 그래도 많이 벗어나진 않았어요. 좌우는. 무슨 얘기인 거 하니 비행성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특히나 지금 이 화살은 제가 평소 때 쓰지도 않, 않는 그 브이포스 화살이에요. 영 점만 잡아서 쏘는 거예요. 지금 팔 버튼 해보니까 맥시마 이오공, 삼오공, 그리고 이거 브이포스 삼백 번대 모두 다 센터샷이 틀어짐 없이 나왔어요. 어, 이 얘기는 즉슨 좌우 트래블이 그만큼 좀 잡힐 수 있는 그런 활이라는 얘기죠. flex guard나 뭐 특별한 기술이 없습니다. 얘들은 그냥 cam 자체의 가공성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멋진 비행을 만들어내는 그런 활이에요. 아, 이거 세 발처럼만 들어갔으면은 그림 나오는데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날씨 좀 따뜻해지면 다시 한번 나올게요.